네, 학교 자율교육과정 프로젝트 삶의 질을 높이고 공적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공익광고 제작 프로젝트 활동 발표 김태윤입니다. 저희 프로젝트는 보시다시피 이런 활동들의 중점을 둔 영상 제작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6월 28일 금요일 본격적인 활동에 앞서서 두 가지 과제를 부여받았어요. 사회 문제, 해결하고픈 사회 문제를 생각해 보는 것이랑 광고 천재 이재석이라는 책을 읽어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과제들을 수행한 후에 7월 1일 월요일에 모여서 읽은 책들 내용 공유하고 해결하고픈 사회 문제들 공유한 다음에 7월 2일 화요일 날 모여서 강우쌤의 지도하에 대략적인 영상의 방향성을 잡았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발달장애인 인식 개선팀과 불법 주정차 문제 해결 팀으로 나뉘어서 구체적인 활동 계획을 3일날 짰고요. 그 다음날 목요일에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먼저 저희 팀 발달장애인 인식 개선팀은 이런 장애인 인권인식 실태조사라는 설문지를 만들어서 동두천 시민 총 10분께 돌려서 응답을 받았어요. 경찰분들도 계셨고 도서관 사서분도 계셨고 할아버지, 할머니, 학생들, 동두천 시민 모두가 성실하게 응답해 주셨고요. 그렇게 응답한 후에는 학교에 돌아와서 동두천시의 장애인 복지가 얼마나 부족한지 법령이나 조례들을 찾아가면서 조사했습니다. 한편 불법 주정차 문제 해결팀은 인터뷰를 중심으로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먼저 경찰서에 가서 경찰관 분들께 불법 주정차 문제가 처벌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또 그 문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이런 여러 가지 생각들을 여쭙고, 또 소방서에도 가서 소방관 분들께 불법 주정차 문제 때문에 사고 해결에 어려움을 겪은 적이 있었는지, 또 마찬가지로 그런 문제들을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여쭤봤습니다. 물론 지나가는 시민분들께도 협조를 진행해서 인터뷰를 진행했고요. 이런 활동들을 하면서 느낀 점은 둘 모두 다 하루빨리 해결되어야 할 시급한 문제였다는 점이었습니다. 우리는 장애인 복지에 조금 더 관심을 가져야 하고 불법 주정차 문제는 하루빨리 사라져야 합니다. 네, 여기까지가 저희가 활동하면서 배우고 느낀 점들을 정리한 거고요. 이제는 저희가 이런 배움들을 바탕으로 만든 영상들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하나 보기 전에 아무래도 저희가 영상 제작에 관심 있는 친구가 없기 때문에 영상의 높은 질 생각하고 오신다면 조금 아쉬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희가 열심히 참여했으니까 영상 내용에 집중하셔서 깊게 공감하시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몇 번째?
네, 첫 번째 이쪽이죠.
이제 체력적으로도 힘든 아이가 이미 그 등하교를 하면서 체력 이게 너무 손해가 너무 많고 이미 지친 상태에서 등교를 하고 나서 이제 교육을 듣는데.
네, 여기까지가 장애인 복지 관련한 영상이었고 다음은 불법 주정차 문제 해결 팀의 공익광고 영상 보시겠습니다.
에 따른 그 가중 처벌은 없어요. 한 번 해도 4만 원이고 승용차 기준으로 똑같은 장소에 똑같은 차가 또 해도 또 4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가중되는 건 없어요.
이 타고 있는데 불법 주차가 돼 있으면은 거기까지 못 가니까, 그러니까 다른 길이 있으면 다른 길로 좀 멀어도 돌아갈 텐데 그 길밖에 없으면은 못 가니까. 그러면은 호스를 소방호스로 물을 보내거든요.
네.
그럼 소방호스를 두 개만 켜도 되는 거를 20개를 켜야 되고, 그러면 그만큼 시간이 늘어나죠.
불법 주차로 인해 불편했던 점 있으세요?
시야에 이게 확보가 안 되는 점,
시야 확보가 안 돼서. 마지막으로 주차 관련 규제나 단속이 충분하다고 느끼시나요?
아니요, 아니요.
불법 주차 때문에 불편하신
글쎄, 그런 적은 별로 없는데
30초 남았습니다.
그래도 아무래도 불법 주차가 돼 있으면 아무래도 소통에 불편함을 주긴 하죠.
시간이 없는 관계로 여기까지만 영상을 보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 공공 이익을 위한 공익광고 제작 프로젝트 김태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